솔직히 말해서 이해가 진짜 안 가는 게, 오빠는 과거에 몇 명 만나봤어?
네.
난 몇 번째 여자야? 그런 걸 왜 물어보는 거예요?
하는 거죠. <laughs> 피디님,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참 기억에 남는 상담 사례 아시죠?
아, 그 괴물 찾으시는 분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요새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간혹 이제 어떤 게 생겼냐면 육각형 남자 아시죠? 외모, 성격, 직업, 자산 뭐 이렇게 6가지가 꽉 차게 완벽한 남자를 육각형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것만 해도 대한민국 상위 0.1%예요. 근데 최근에 했던 그 괴물을 찾는 여성분은 어떤 분이냐? 육각형도 성에 안 찬대요. 그래서 무려 팔각을 찾아. <laughs> 팔각형. 그 여자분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저는 큰 육각형을 찾거나 이게 안 된다고 하면 작은 육각형에 요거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두 가지가 뭔 줄 알아요? 들으면 진짜 옵니다. <laughs> 그게 어떤 건지 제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모서리는 무한한 헌신과 가사노동입니다. 일명 돈 많은 돌쇠가 필요한 거죠. 피디님이 이해를 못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상황극으로 한번 보여줄게요. 오빠, 우리 이번 주 금요일날 만난 지 500일이잖아. 저녁 먹을 수 있지? 오마카세 7시 예약해놨어. 이런 적 다들 있잖아요. 그죠? 근데 남자가 너무 바쁜 거지. 자기야, 나 진짜 미안한데 중요한 업무 미팅이 생겨서 이번 프로젝트 엎어지면 나 큰일이야. 주말에 같이 밥 먹는 건 어때? 아, 뭐야. 그렇게 날 위해서 하루 날 빼는 게 그렇게 힘들어? 왜 맨날 나만 희생해야 돼? 오빠는 왜 그래? 남자들 아마 한 번쯤은 다 이런 적 있을 거예요. 여자들이 원하는 육각형의 남자들의 연봉이 3억, 5억 요 정도는 돼야 또 성에 찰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요, 밥 먹을 시간도 없고요. 사실 너무 바쁘니까 해외 출장 다니고 스트레스 받고 전쟁터야, 전쟁터. 그러니까 어때요? 집에 오면 녹초가 돼서 잠을 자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팔각형을 원하는 여자는요, 돈도 잘 벌면서 육아도 잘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집안일 당연히 오빠 같이 해야지. 요즘 남자들 돈 벌면서 집안일 다 같이 해. 육아도 공동이고 오빠만 돈 버는 거 아니야. 팔각형을 원하는 여자의 희망은 뭐냐? 밖에서 천하를 호령하는 이 장군인데요. 나를 위해서 가정적으로 희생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여자분들이. 근데 봐봐요. 누구나 시간은 공평하게 24시간이 주어지죠. 근데 돈을 진짜 많이 버는 남자는 건물 관리하는 사람 아니고서는 여자한테 쓸 시간이 많이 없어, 솔직히 일하느라고. 그런데 여자에게 시간을 많이 쓰는 남자는 대신에 뭐가 없어요? 돈이 많이 없지, 사실.
아, 근데 대표님 실제로 여기 저희 회원 중에 굴지의 top 10 안에 들어가는 그 대기업 3 분들은 좀 그래도 한가하잖아요?
아, 있죠, 있죠. 아, 바빠. 왜냐면 자기 자리 지키느라고. 아빠 때부터 또 있던 사람들이 또 이제 회사 내에서 또 장악하는 <laughs> 것들이 있어서 또 그 사람들을 견제하느라 그 사람들 관리하느라 정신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런 남자한테 와서 저녁을 같이 밥 먹자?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뭐 한 끼 정도는 먹을 수 있겠지. 근데 매일 매번 오빠 집에 와서 밥 먹어, 같이 먹자, 5시까지 퇴근해. 이거는 공무원 남자를 만나야죠. 차라리 그럴 바에. 여덟 번째 모서리입니다. 변강쇠입니다. 순결하면서 섹시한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이 원하는 여자잖아. 섹시하면서 순결한 여자. 반대로 여자들도 원하는 거죠. 근데 그러면 여자들이 원하는 설레임의 포인트가 뭐죠?
일명 덱스 같은.
맞아. 약간 나쁜 남자 같고 밤에 리드 잘하고 센스 있고 소위 말하는 낮저 밤의 이 섹시함. 근데 그런 스킬은 어떻게 나와요? 수많은 연애 경험에서 나오죠. 근데 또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막상 또 그런 남자가 <laughs> 나타나잖아. 그럼 막 뒷조사를 하는 거야. 오빠, 근데 여자는 많이 만나봤어? 나는 여자 관계 복잡한 남자가 딱 질색이야. 없어? 극혐이지. 클럽 죽돌이 절대 안 돼. 난 깨끗한 남자가 좋아. 그러니까 이건 거지. 과거는 모태솔로처럼 깨끗해야 되지만요. 일명 침대에서는 덱스처럼 돼야 된다. 이런 환상을 또 갖고 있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해가 진짜 안 가는 게, 오빠는 과거에 몇 명 만나봤어? 난 몇 번째 여자야? 그런 걸 왜 물어보는 거야?
아니 그냥 내가 봤을 때도 이 남자가 너무 매력적이니까 분명히 혼자일 리가 없었다. 있었을 거다. 궁금한 거지 막. 알고 싶은 거죠.
근데 참 신기한 게 원하긴 한데 막상 또 내가 가지면은 그거에 대해서.
불안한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지. 예를 들면은 이제 차로 따지면 주행거리가 아예 없는 신차를 원하는데 엔진은 F1 레이싱카처럼 길들여져 있는 거죠. 그런 남자는 사실 현실에 없죠. 어디에 있나요? 야동에 있죠. <laughs> 정리를 해보면요.
돈도 많은데 한가하고요. 또 여기다 순진한데 또 선수 같고요. 잘생겼는데 또 나만 봐야 되고.
이 8가지를 다 합쳐야 된다라는 거죠. 하는 거죠. <laughs> 이게 사람이야? 이거는 사람이 아니야. 이건 괴물이야. 혼종이고 키메라입니다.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육각형이잖아. 근데 예쁘잖아, 육각형은. 근데 여기에 각이 두 개씩 더 생기는 거야. 그럼 어때요, 모양이? 희귀종이지, 희귀종. 아주 간혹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 내 생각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조건이 왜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 피디님? 우리 여자 피디님 같은 여자로서.
뭔가 계속 눈이 높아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SNS식 조립형 남편입니다. 옛날에는 인스타 때문에 망쳤다고 하는데 더 디테일하게 가면 이것 때문이에요. 인스타그램 딱 보잖아요. 친구 A는 남편한테 에르메스를 받은 거야. 재력을 자랑했지. 친구 B는 남편이 주말마다 캠핑 가서 고기를 구워주는 거야. 남편의 헌신을 보는 거죠. 그 다음 친구 C는 남편이 몸짱이야. 그래서 수영장 사진을 올린 거야. 핫해. 어때요? 외모. 진짜 밤에 뭔가를 잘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다 따로따로 보잖아요. 근데 이 팔각형을 원하는 언니들은 어때요? 이게 합쳐져 버려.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한 사람한테 찾으려고 하니까 이제 어때요? 세상에 없는 거를 나한테 만들어내려고 하니까 나도 미쳐버리는 거죠. 이건 사람이 아니고 프랑켄슈타인이죠. 차은우도 사실 이렇게는 못할 거야. 자, 두 번째입니다. K드라마. 드라마 봐봐요. 재벌 3세들. 어때요? 본부장이잖아. 근데 일도 잘해. 그지? 거기다가 여주인공이 이제 떡볶이 먹고 싶다 그러면 막 달려가서 막 떡볶이 가서 막 사다 줘. 그죠? 거기다가 연애 경험은 이제 막 없어서 순수한데 키스신을 보면 또 그렇게 키스를 잘해. <laughs> 그러니까 이건 거야. 재력은 이재용급인데 순정은 막 소나기 속의 순수한 청년, 소년 같은 느낌의 스킬은 또 덱스야. 현실 속의 재벌은 어때요? 없어, 시간이. 기업 운영하느라 시간이 없고 어때? 거의 부모님이 소개해준 정략 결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드라마 속의 남자 주인공들은 어때요? 작가들이 자기네들이 만들고 싶은 남자 대리만족을 위해서 만든 AI 로봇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세 번째입니다. 보상심리입니다. 내가 공부하고 스펙 쌓고 피부과 다니면서 쓴 돈이 얼만데 나도 나름 육각형 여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혼으로 내 인생을 보상받으려는 거죠. 결혼은 생활이고 현실인데 이거를 내 인생 역전 로또나 나 이만큼 잘 살았다라는 트로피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산기를 두드리게 되고 나는 절대 손해보는 결혼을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다 보니 계산기 배터리가 나가고 고장이 나기 십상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진짜 팔각형 만날 수 있을까? 제가 따져봤어요. 현실적으로 이게 불가능한 이유가요. 제가 수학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각 항목 상위 10%라고 한번 쳐볼게요. 이것도 제가 후하게 쳐준 거예요. 총 8개야. 그러면 0.1%를 원하는 거잖아. 그럼 0.1, 0.1, 0.1을 8번 곱하는 거죠. 그러면 몇인 줄 알아요, 그게? <laughs> 0.0000000 7개가 붙는 1%의 사람을 찾으라는 건데, 대한민국 20대 30대 남성 인구수를 보면 700에서 750만 명 중에요 0.06명 <laughs> 숫자적으로 존재할 수가 없어요. 한 명도 없다는 거야. 근데 본인 얼굴은 안 보고 어떻게 해요? 주변엔 없던데 결정사에는 있겠죠? 라고 하는 거고, 그런 사람 없다 그러면 뭐라 그래? 결정사에도 사람이 없네요. 풀이 없나 보네요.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하시죠. 결정사는 공장도 아니고 연금술사도 아니야. 내가 어떻게 뿅 하고 램프에서 <laughs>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혹시 있다고 해도 그 팔각형 남자가 30대 중반에 이 여자를 만날까요? 안 만나지. 내가 그 정도 되면 난 20대 초반 만나지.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육각형도 모자라서 팔각형을 찾는다? 그거는 곧 팔각형 찾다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팔각형 찾으시는 여자분들은 제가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본인이 찾는 건 남편이 아니라 알라딘 램프의 진이거나 <laughs> 사이비 종교 교주입니다. <laughs> 그래서 조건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늘 때마다 본인의 결혼 확률은 반의 반토막이 나는 거고요. 그 뾰족한 팔각형 기준을 이제 들이대다가 결국 그 모서리에 발등을 찍히고 고독사를 하게 되는 거죠. 너무 세게 얘기했지만 좀 알아듣긴 해야 돼요. 육각형 찾는 것도 힘들어 죽겠다고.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